후회한다고 다 회개일까요? 누군가 죄를 짓고 미안합니다라고 눈물을 흘릴 때 우리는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지 궁금해집니다. 하지만 칼빈은 회개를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닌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근본적인 전환이라고 강조합니다. 회개는 단순한 후회와는 다르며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후회는 잠깐의 감정일 뿐이지만 회개는 의지와 순종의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고 칼빈은 말합니다. 칼빈은 회개를 믿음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짝으로 설명합니다. 믿음이 죄사함을 붙드는 손이라면 회개는 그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향해 걷는 우리의 움직임이죠. 그래서 진짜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회개가 따라야 하며 회개 없는 믿음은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혹시 회개가 단번에 끝나는 일이라고 생각했다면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칼빈은 회개를 하루만의 일이 아니라 평생 걸어가야 할 길로 봅니다. 우리는 매일 넘어지고 매일 돌아서야 하며 매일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합니다. 한 번의 눈물보다 꾸준히 돌이키는 삶의 자세가 바로 칼빈이 말한 회개의 본질이죠. 칼빈은 회개가 자기 연민이나 자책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고 경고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를 미워하고 거룩을 향해 나아가려는 결단으로 이어집니다. 죄를 인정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의롭게 살겠다는 다짐이 회개의 완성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삶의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믿음과 함께 자라며 매일 실천하는 삶의 방식임을 기억하세요.